우리 성도들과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요. 보좌로부터 내려오는 힘, 또 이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언약 붙잡고 렘넌트들이 걸어간다면 하나님은 능력으로 역사하실 겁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 렘넌트들은 늘 얘기하는 것처럼 복음을 정확히 이해해야 돼요. 복음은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어디서 구원이에요? 그렇죠? 어디에서 구원이에요? 사단의 손에서 구원받는 거예요. 죄와 저주, 재앙에서 구원받는 거예요. 지옥에서 구원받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겁니다. 그렇죠? 그리스도께서 사단을 이기시는 왕이 되셨지요. 그리스도께서 죄와 저주, 재앙을 이기시는 제사장이 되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지옥에서 하나님 만나는 참된 생명의 길이신 선지자 되셨지요. 그 그리스도가 우리 렘넌트 인생의 주인 될 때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요? 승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우리 렘넌트들이 알고 누릴 때 참된 승리가 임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 복음을 여러분 속에 참된 믿음의 망대로 세워야 돼요. 그래서 복음이 나의 복음이 돼야 돼요. 그렇지요? 나의 복음이 됐다는 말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가 나의 뭐가 됐다는 거예요? 주인 됐다는 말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내 생각이 아니고 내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만드신 나를 찾은 거잖아. 그렇죠? 이게 정체성이에요. 하나님 만드신 나. 세상에 말하는 거 말고 사람이 말하는 거 말고 부모가 말하는 나가 아니라 하나님 만드신 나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 만드신 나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이 있어요. 이것을 찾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나의 것이 있다니까. 자꾸 우리 렘넌트들은 세상에서 구걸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걸 찾아 누려라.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 살면서 세상 것에 비굴하게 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찾아 누리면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반드시 뭘 준비해 놓으셨다고요? 달란트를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세계 살릴 달란트. 이게 예수 주인이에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고 내가 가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디로 보내시는 나의 현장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린 이곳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예수 주인이에요. 이게 복음 가진 자가 누려야 될 축복인 겁니다. 그래서 내 생각은 내려놓고 하나님 생각을 찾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우리 렘넌트들은 이 축복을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이 나의 복음을 여러분 삶 속에 조금만 적용해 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적용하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을 바꾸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라고요? 주인 고백 24라는 거예요. 계속. 여러분 믿음의 고백하셔야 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돼야 돼. 그러면 반석 위에 뭐라고? 내가 교회를 세울 거다 했어요. 하나님 약속하신 거라니까. 그리고 어떤 사건이 있든 어떤 일이 있든 우리 렘넌트들은 문제 사건 앞에 반드시 복음으로 적용해야 돼. 24. 그렇죠? 요한복음 2장 1절로 11절에 이게 무슨 내용입니까? 우리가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찾아오지요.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생각으로는 한계가 와요. 그렇죠? 손님이 아니라 뭐가 돼야 돼요? 주인이 돼야 돼요. 모든 것에. 맞잖아요. 아, 이건 내가 해야 되고 하나님 하실 따로 있어, 이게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이끌어가는 삶이 돼야 돼. 그게 예수 주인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삶 따로 신앙생활 따로 해요. 기도 따로 내 삶 따로 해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셔야 돼. 그게 예수 주인이에요. 그걸 적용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의 싸움이란 말은 그 말이에요. 왜? 사단의 믿음을 빼앗아가니까. 그리고 뭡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세상에 살면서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만 하나님이 누리라고 한 걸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복음 누리는 거예요. 이걸 누리는 거라니까. 이게 뭡니까? 하나님 내게 계신 뭐예요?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걸 누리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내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하신 하나님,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진짜 이게 믿어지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예수 이름으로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파송하시고 막힌 문을 여시고 하늘 보좌의 배경으로 역사하신다고 얘기했으니까 우리가 증인으로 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게 누림이에요, 누림. 참된 누림을 가지시 바랍니다. 이게 먼 나라 얘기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여러분과 가까워져야 돼요. 이 복음이 나와 가까워져야 된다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뭐라 그랬어요? 메시지 속에? 하나님과 가까이 하자면 가까이 하라고. 그리고 나를 하나님께 뭐라고요? 복종하라고요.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돼, 자꾸. 말씀과 가까워져야 돼. 하나님과 친해져야 돼. 세상 말로 친해져야 돼.
자꾸 여러분들은 말씀과 친해지고 기도와 친해지고 하나님과 친해져야 된다니까. 그 응답이 우리 렘넌트에서 누리는 거예요. 학업에서 누려야 되고 삶에서 누려야 돼. 그리고 뭡니까? 우리가 살아갈 궁극적인 목적은 뭐예요? 이거잖아요. 우리가 복음 증거하는 거. 우리가 이 땅에 전도자로 사는 게 우리가 살아갈 이유인 거예요. 그러니까 단 하루를 살아도 우리는 전도자로 살아야 돼. 어쨌든 복음 전하는 삶이 되도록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복음이 여러분의 삶의 복음으로 이렇게 적용되기 바랍니다. 그죠? 나의 복음으로 적용돼야 돼. 그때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 복음을 누리는 나의 복음 누림 루틴을 가져라. 나의 복음 누림 루틴이 있어요. 이게 세상 사람 말고요. 나만의 루틴이 있어야 돼. 그렇죠? 나만의 루틴이 있어야 된다니까. 그래서 렘넌트들에게 항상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뭐 하라고요? 삶 집중을 얘기하는 게 그냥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아침의 시간을 바꿔라, 이게 그냥 아닌 거예요. 그렇죠? 아침에 탁 눈 뜨자마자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 주신 뭘 얻어야 돼요? 힘을 딱 얻어야 돼요. 힘을 얻어야 돼. 이 정말 중요한 거야. 그래서 아침에는 되도록이면 탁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학교 가기 전까지 씻으면서 학교 갈 때까지 계속 뭐 하냐? 이 시간 제일 좋은 거는 복음 고백하면 돼. 그렇죠? 그리고 뭡니까? 여러분, 낮 시간, 이게 루틴이 돼야 돼. 낮 시간에 여러분이 그 빈 시간에 뭐 하냐? 모든 것이 하나님과 맞아지도록 적용하는 거예요. 그렇죠? 적용 기도하라니까. 모든 거, 뭐 보는 거, 짜증나고 화나는 모든 거에 휩쓸리지 말고 그때그때마다 복음 기도하는 거, 멈춰서. 그리고 여러분의 밤은 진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답을 딱 얻고 자야 돼. 이게 루틴이 돼야 돼. 그래서 아침 5분, 저녁 5분, 딱 15분만 해도 돼. 근데 사실 우리가 이것 갖고 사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하나님 주신 힘이 없으면 기도할 힘도 없어요. 근데 영적인 호흡과 여러분 삶의 건강을 위해서 하루 루틴을 가지라니까. 건강해져야 돼. 그렇잖아요. 아, 난 왜 이렇게 힘들지? 계속 그렇게 했으면 안 돼요. 그 힘든 걸 넘어서 내가 삶 속에 도전해 가야 돼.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그치요? 말씀도 보고, 또 창문 열어놓고 호흡도 하고 기도도 하라니까. 우리 렘넌트 그렇게 하세요. 그치요? 이게 너무 중요한 거야. 그러면 어느 순간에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신 것이 싹 세팅되게 돼 있는 거, 그치요? 세팅이 딱 돼 있다니까. 그게 뭐라 했어요? 플랫폼이 딱 되는 거, 플랫폼. 사람 살릴 수 있는 답이 딱 내게 있으니까 플랫폼이 되는 거, 플랫폼. 플랫폼이 뭔지 아시죠? 사람이 모여지는 거예요. 물류들이 모여지는 것처럼 사람들이 모여지는 곳이 플랫폼이에요. 여러분 답이 있으면 여러분 주변 사람이 모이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뭡니까? 그렇게 돼야 내 속에 뭐가 서요? 이렇게 파수망대가 딱 서는 거예요. 사람 살리는 파수망대. 그렇죠? 이게 사람 살리는 파수망대가 서야 사람 살리지요. 그러면서 뭡니까? 하나님과 소통하는 뭐가 서는 거예요? 안테나가 서는 거예요. 이게 루틴이에요, 루틴. 놓치지 말고 이게 여러분 속에 응답이 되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우리에게는 세 가지 응답이 딱 있지요. 그러니까 응답은 뭘 통해서 와요? 문제를 통해서 오는 거예요, 문제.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그 속에 뭐가 있어요? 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힘이 있는 사람은 문제 보는 눈이 다르다니까? 그렇잖아요. 그리고 갈등이 생긴다? 진짜 갱신할 수 있는 갱신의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남 잘못이 아니라 중요한 갱신의 기회인 거예요. 위기가 왔다? 그 위기는 진짜 응답의 기회가 되는 거지요. 이게 루틴이 되는 거예요, 루틴이. 그러니까 여러분 삶의 루틴이에요. 그래서 한 번에 실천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바꿔보라니까. 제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게 건강하기 위해서 루틴을 조금 바꿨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3개월 정도 루틴을 쭉 바꾸니까 나도 모르게 조금 체질이 됐어요. 체질이 된다니까? 체질이 되니까 뭐가 되냐면 유지가 되는 거 계속. 그러니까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이신 말씀의 응답을 누리는 삶이 내 삶에 계속 유지돼야 돼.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 마찬가지예요. 이게 유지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 렘넌트를 파수꾼으로 부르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딱 루틴이 돼 있으면 여러분은 파수꾼의 응답 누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파수꾼에 뭐가 필요해요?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딜 가든지 꼭 해야 될 것이 뭔가 찾아내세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교회에서 꼭 해야 될 게 뭘까? 내 현장에서 꼭 해야 될 뭘까? 이걸 찾으라니까. 내가 꼭 필요한 게 뭔가? 그렇죠? 이걸 늘 질문하세요. 질문. 그러면서 이 질문하세요. 그렇죠? 그러면서 뭡니까? 이 목사 말한 것처럼 일곱 망대를 기도하는 거예요. 일곱 여정을, 일곱 이정표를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일곱 망대는 뭐 했어요? 그렇죠? 성삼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됨을 인정하는 거예요. 일곱 여정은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 주인 됐기 때문에 주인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정표는 뭐예요? 그 주인의 말씀 붙잡고 갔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을 현장에, 그치요? 세팅하는 거예요. 그거 당연한 결과거든요. 우리 렘넌트들은 놓치지 말고 이 힘을 누리는 비밀을 갖기 바랍니다. 그치요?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100% 준비해 놔셨어요. 그치요? 여러분 현장과 미래에 대해서 완전히 100% 준비해 놨어요. 그래서 300% 하나님 말씀 붙잡고 응답을 준비해라. 응답하실 거니까. 그치요? 한마디로 말하면 인생의 응답의 그릇을 지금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축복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게 뭡니까? 그게 영역이에요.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 두 번째 뭐예요? 그 영적인 힘 안에서 나오는 지력. 반드시 하나님 주신 지력이 필요한 거예요. 세상 지혜 말고요. 거기서 나는 뭐예요? 체력. 그치요? 이 안에서 나오는 뭐예요? 경제력. 그리고 뭐예요? 만남, 인력. 이게 오력이에요. 그치요? 우리 렘넌트에게 이 힘이 필요해. 그리고 이 힘을 주실 거예요. 조금만 우리 렘넌트들이 이 복음을 알고 이 복음을 누리는 딱 루틴을 가지면 이 힘이 나에게 탁 임할 거예요. 그치요? 어떻게 이 힘을 누리지 않아도 돼요. 나의 복음 누리는 루틴이 탁 있으면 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내가 누굴 만나도 나의 복음을 간증하고 내가 누리는 복음을 말할 수 있어야 돼. 그렇죠?
이렇게 해봐라가 아니라 내가 가진 이 복음이 나에게 얼마만큼 힘이 되고 삶이 되는지를 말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이 축복이 나에게 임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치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렘넌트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 다 가져야 될 거야. 이 응답을 놓치지 말고 승리하시 바랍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미래 살리는 힘이 우리에게 있는 거지요. 그게 뭡니까? 사도행전 13장 1절로 4절에 보니까 바울이 복음을 듣고 인생이 뒤바뀌었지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첫 현장에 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힘이에요, 힘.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인도받기를 위해서 기도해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의 인도받아가서 사도행전 13장 5절로 11절 뭐하냐? 흑암 가운데 있는 네피림 현장을 치유하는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이 치유인 거예요. 이 힘을 갖고 있어야 돼. 그리고 뭡니까? 사도행전 13장 12절 결국은 하나님이 준비된 뭘? 제자를 찾는 거지요. 이게 미래 살리는 힘이에요. 하나님의 인도받는 그 능력을 가지고 네피림 현장을 치유하고 그곳에 있는 제자 찾는 거. 그렇죠? 이게 렘넌트가 가져야 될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결론이 뭐겠어요? 늘 얘기를 하지만 결론은 하나예요. 우리 렘넌트는 언약 붙잡고 뭐라고요? 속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 언약 붙잡고 속지 말라니까. 사람 말, 세상 말에 속지 마라. 그리고 내 자신 보면 속지 마라. 왜 난 이것밖에 안 돼? 저도 맨날 그랬거든요. 난 왜 이것밖에 안 돼? 난 이것밖에 안 된다는 그 소리가, 그치요? 하나님을 탁 무시하는 거더라고. 성삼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으로 함께 하시는데 내가 그게 안 믿어지니까 나밖에 안 보여. 나밖에. 그렇잖아요. 연약한 나, 무능한 나, 거기에 묶여가지고 늘 낙심, 절망, 좌절하는 거야. 그게 속는 거예요. 그게 누가 속이는 거예요? 사단의 덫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때 딱 속지 말아야 돼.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 내가 무능하면 그 무능을 능력으로 치유하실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렇죠? 내게 능력 주신 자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기를 원한다. 그렇죠? 그러면서 뭐 합니까? 주인 고백하면서요. 하나님 만드신 나를 찾는 거예요. 내 정체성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내게 주신 걸 찾아 누리는 거예요. 이것밖에 찾으면 돼요. 그렇죠? 이 축복을 누리시 바랍니다. 절대 우리 염려에 속지 말고 하나님 주신 위로부터 주신 힘을 가지고 나와 현장과 교회 살리는 증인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복음의 능력 가지고 나와 교회 현장 살려가는 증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